학벌주의로 유명한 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laughs> 학벌 차별을 안 받는 유일한 직종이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물리치료사 파파냐입니다.
안녕하세요. 운동하는 물리치료사 자반입니다.
자, 이제 다시 입시 시즌이 돌아왔어요.
기다리던 입시.
네, 입시 시즌이 돌아와가지고 많은 질문들이 다시 유튜브에 올라오고 있는데, 저희가 그 질문 중에 가장 핵심적인 대학 네임밸류에 대해서 오늘 얘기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음. 그렇지. 네임밸류. 얘기하고 싶었어요, 예전부터.
아, 그쵸. 할 말 좀 많죠.
에, 에.
그래서 오늘 그거를 자세히 한번 파볼게요.
<laughs>
자, 먼저 저희가 어느 대학에 나왔는지 얘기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저 같은 경우는 전문대, 그래서 흔하게 말하는 삼 년제 물리치료과를 나왔고요.
음.
경북전문대라는 경상북도에 있는 대학교를 나왔죠.
네. 저는 서울에 있는, 이제는 물리치료과가 있는 유일한 대학, 대학 에스대.
서울이요? 서울이요?
네, 서울이에요. 주소지가 거기 서울 노원구야.
아, 그래요?
응.
내가 거의 끝에 약간 발 담근 느낌 아닌가?
아, 거기 근데 근데 이제 후분을 지나면 거기가 바로 이제 이제 남양주고.
S대면 좀 더 정확하게, S대면 약간 서울대 느낌이잖아요. <laughs>
<laughs> 거기 이제 삼육대.
자, 이제 본격적으로 대학의 네임밸류에 따라서 차별이 있는지, 차이가 있는지, 혹은 불이익이 있고 이득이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네. 네.
저는 삼 년제를 나왔죠. 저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제가 일하면서 어, 내가 약간 사 년제 나온 친구들보다 연봉을 적게 받고 그랬던 적이 한 번 있었어요. 한 번 있었는데 그 차이가 굉장히 미묘했어요. 연봉 백만 원 정도? 월 한 칠만 원, 팔만 원 차이 나죠? 굉장히 적었기 때문에 거의 차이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많이 했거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원래 학벌주의잖아요. 학벌주의로 유명한 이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laughs> 학벌 차별을 안 받는 유일한 직종이다. 어, 확답 드릴 수 있어. 평등하다.
그래도 어느 정도 차이가 있진 않나요?
경력과 아니면 그 실적에 따라서 차이는 물론 있죠. 그거를 빼고는 학벌 차이로 그래서 그 시작이 차이가 나는 건 없어요. 대학병원 그리고 준종합병원 이런 데 같은 좀 이제 큰 병원 같은 경우엔 또 네임밸류를 봐요. 아무리 뭐 이제 뭐 차별 안 한다 그러더라도 면접이나 이런 걸 보면 전문대 학생들이 조금 더 이제 각 대학병원이나 이런 데 들어가긴 하지만 소수.
자, 확실히 이게 준종합병원이나 아니면 대학병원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시작점이 좀 다르기도 하고 일 년 더 공부했으니까 조금 더 어드밴티지 주는 게 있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사실 이 대학병원 혹은 중종합병원 같은 경우는 티오가 굉장히 안 나요.
네.
그게 문제예요, 사실. 그리고 중종합병원 같은 경우는 사실 물리치료사가 돈을 많이 벌지 못해요.
뭐
중종합병원에서. 물론 어느 정도 많이 배울 수 있긴 하겠지만 돈을 많이 벌지 못해가지고 중종합으로 그렇게 많이 가려고 하진 않습니다. 네, 근데 어떻게 보면 중종합이 좋은 이유는 좀 더 오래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긴 있는데,
그렇죠. 복지가 좀 더 낫지.
제가 물리치료과에 지금 십 년도에 졸업을 했는데요. 얼추 한 구 년이 지났죠? 근데 제가 추천하는 것은 그냥 가까운데 삼 년제 가는 것을 저는 추천해드립니다.
뭐 그렇기도 하지만 사 년제 나름의 또 장점은 있어요. 그 야망 있는 분들, 더 좋은 스펙을 쌓아서 이제 대학병원에 가서 그런 생각이 있으신 분들은 사 년제 오는 거를 추천해요.
자, 제가 받은 메일 중에 이런 메일이 있었어요. 그런데 학교 선생님이 야, 삼 년제가 취업이 되겠냐? 그래도 사 년제를 가야 취업이 되지. 당연히 생각을 해봐. 삼 년제가 있고 사 년제가 있으면 너라면 누구 뽑겠니? 당연히 사 년제를 뽑지 않을까? 그러니까 무리해서라도 사 년제를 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이게 과연 진실인지 우리 저희 사 년제를 나온 자반씨께서 한번 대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니 그 처음에는 물론 학생들끼리 이게 뭔가 우리는 사 년제고 저기는 삼 년제니까 무시하는 그런 게 있어요. 솔직히 얘기를 하면 아니 수능 받아 더 높은 성적으로 해서 들어갔는데 그리고 사 년제를 봤는데 근데 막상 나가면 근데 또 생각이 바뀌어요. 결국에는 학벌로서 차이가 아니라 진짜 실력으로 이제 또 판가름이 나는 거기 때문에 뭐 아무리 그렇더라도 아 실력이 좋으면 그냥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는 거지. 그냥 수긍하고 마는 거지 이 사람이 뭐 학교가 어디 나왔니 뭐 저러니 뭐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선생님들께서 뭐라고 하시든 소신껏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삼 년제를 나오나 사 년제를 나오나 취업률에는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어, 그게 말이 되냐 이렇게 얘기하면은 그러면 저한테 메일 주세요. 제가 그러면 제 번호를 드릴게요. <laughs> 네, 그럼 제가 <laughs> 직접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정도 해드릴 수 있죠. 자, 오늘 여기까지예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것들을 댓글로 나눠, 남겨주시면은 저희가 성심성의껏 댓글 읽어보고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저희 영상을 보실 때 잊지 말아야 될 게 구독과 잊지 마세요.
좋아요.